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출애굽하고 힘들었을 때 경제는 파탄되고 앞만 봐도 나라의 장래가 굉장히 어두울 그때에 하나님께서 자기가 사랑하는 이 백성 누구를 보낼꼬? 이사야 선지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저는 그 말씀 읽을 때마다 왜 살기 좋은 미국 버리고 한국에 왔나? 또 하나님께서 중앙교회도 잘 되고 극동방송도 잘 되니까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로 더러 있어서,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가 저절로 하나님 앞에 자기에게 사명 줄 것을 말씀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활활 피는 숯 하나를 집어가지고 그 사람 입에다 댔다고 하는 것은 하나의 형용사지만은 내가 할 얘기 못할 얘기, 내가 거짓말을 하나 진리를 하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 위해서 이미 그 입술을 지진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뜻, 자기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복절이 이틀 지났어요. 그래서 10일 날 광복절 예배를 드릴까 이틀 지난 다음에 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지난 다음에 드리는 게 더 우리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서 오늘 광복절 예배로 이어지는데, 그래 우리 광복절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조국이 부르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대한민국이 찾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1905년 일본은 약자를 보호한다고 하는 미명 아래 우리나라와 을사조약을 체결합니다. 우리의 외교 기능을 마비시키고 1910년 8월 29일 강제로 한일 합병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국권을 박탈당한 지 36년간 압박과 서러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1945년 8월 15일 저 나이 11살 때요, 해방됐어요.
그래서 광복 80주년을 맞이한 뜻깊은 날에 우리는 머리 숙여 그날을 희생하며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나이 어려서 11살 때니까 웬만한 건 다 알지요. 미군들이 남한에 주둔할 때에 우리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가지고 미국 사람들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해. 나는 안 가봤지만은 소련군들이 북한을 왔을 적에는 소련기를 들고 소련 사람들한테 감사를 드린 북한 사람들. 나는 그때 교회는 안 나가고 예수는 안 믿었지만은 하나님이 광복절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3천만 민족이 하나님 앞에 감사드린 것은 극소수의 교회 나가는 분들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의 광복은 소련이 준 것도 아니고 미국이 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두 나라를 시켜서 일본을 마비시키고 2차 대전을 종결시켰기 때문에 약소민족의 8.15 광복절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지 않는 애국은 진정한 애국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민족 지상주의에 빠져 약소 민족을 침략하는 구실로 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돌프 히틀러, 무솔리니, 스탈린, 바로 그 케이스에 해당되는 사람들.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체포되어 고문을 받고 있을 때에 독립운동은 누가 시켰느냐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시켰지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 기독교는 국경이 없지만은 기독교에는 각자의 조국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자기의 조국을 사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라를 잃고 광복한 지 80년, 그 후에 우리 조국은 놀라운 속도로 급성장했지만은 아직까지도 우리에게는 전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오늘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데 오늘 이 조국이 찾는 사람이 누군가? 과연 이 조국이 부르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 애국자를 찾고 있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 겸손한 사람, 충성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8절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말씀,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그때에 내가 가로되, 이사야 선지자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 사리사욕을 버리고 정치의 야욕을 다 버리고 오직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지키기 위한 한 사람이 하나님이 찾고 계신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왜 위대하냐? 예수님은 사랑의 심볼이기 때문에 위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보통 선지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처럼 왔다면은 뭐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 아니지만은 자기의 생명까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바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을 위대하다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사랑의 용어가 한 네 단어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친구와의 사랑의 헬라어 단어가 따로요. 가족의, 부부간의 사랑도 다르고 또 애정하는 사랑이 또 달라요. 헬라어 용어에서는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의 용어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아가페이라고 그러잖아요, 헬라어로. 마태복음 14장에 예수님이 관중을 볼 때, 큰 무리를 보실 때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 주셨더라. 이 땅에 와서 계실 적에는 환자들을 많이 고쳐주셨고 제자들을 많이 가르쳐 주셨지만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인류의 구원자, 인류를 죄악에서 용서해 주시고 이 세상 떠난 다음에 하늘나라로 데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예수님이 무리를 보셨을 때에 불쌍히 여겼다고 그랬는데, 그 불쌍이라고 하는 그 단어 내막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소리가 엄청 많이 깃들여 있다고 그러죠. Compassion. 1997년 9월에 사랑의 화신, 사랑의 대명사 테레사 수녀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성녀입니다.
데레사와 그가 같이 헌신적인 삶을 살게 된 경위는 이렇습니다. 기차를 타고 달초지경으로 가는데 그 지역에 가던 도중에 데레사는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답니다. 데레사야, 너는 5만 명의 거지와 2만 명의 문둥병자가 우글거리는 인도 캘카타로 가라. 그들은 길거리에서 나서 길거리에서 살다가 길거리에서 죽는다. 네가 그들에게 잠자리를 주고 죽으면 무덤을 만들어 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데레사는 2년 동안 열심히 인도 갈 준비를 했답니다. 그리고 1948년 8월 8일 마침내 캘카타로 향해 떠났습니다. 그때 그의 소지품은 찬송가 한 권, 성경 한 권, 입고 있는 수녀복 한 벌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레사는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한 벌의 옷이 헤어지면 저는 무슨 옷을 입지요? 오늘 밤 어디서 잠을 자게 될지도 모르고 내일 아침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될지도 모르고 떠납니다. 내 일생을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 후 30년 지난 현재 그의 수고로 100여 곳의 고아원이 세워졌고 사랑의 선교회가 수십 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서 몸부림치는 사람들 누가 돌봐주나? 이것이 바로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3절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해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나라 사랑, 이웃 사랑, 자기 사랑. 그런 사람이 진짜 애국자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이 사랑의 교훈을 가르쳐줬죠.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시대에 찾고 있는 사람들은 나라 사랑, 이웃 사랑, 자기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사랑의 삶을 산 믿음의 선배들을 찾아볼 수가 있죠. 모세, 세상의 권세를 버리고 자기 민족을 사랑하기 위해서 미디안 사막 40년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미디안 광야에 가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교육시킨 분이죠. 예레미야, 고난을 받으면서 자기 조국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예레미야 9장 1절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꼬, 그렇게 되면 살육당한 딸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었다고 그랬어요. 곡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갖다가 눈물의 선지자, Weeping Prophet이라고 그러죠. 도산 안창호 선생 얼마나 나라 사랑했습니까? 그래서 흥사단을 조직해가지고 두 가지 정신으로 이어진 게 있습니다. 첫째 정신은 애기 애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두 번째 정신은 정의 돈수, 습관을 갈고 닦으면 성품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계속 사랑하고 계속 사랑하면 그것이 버릇이 된대요. 그 버릇을 통해서 정의 돈수, 성품이 완전히 의롭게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나라의 독립과 별로 상관이 없어 보이는 정신이지만은 흥사단은 임시정부 수립을 위해서 자금 90%를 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대한민국에서 지금 도산 안창호 선생을 찾아볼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으로 사랑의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발견할 수 있죠. 대한민국이 찾고 있는 사람, 대한민국이 부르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 자기보다는 사리사욕을 취하는 사람보다는 남을 생각하고 백성을 생각하고 나를 뒤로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찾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6장 6절 7절에 보면 하나님이 벌써 이사야 선지자를 핀 숯불을 입술에다 갖다 댔다고 하는 것은 완전히 그를 정의롭게 깨끗하게 말 한마디도 거짓이 없고 남을 모함하지 않는 선지자로 이미 만들었고, 이사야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난 다음에 내가 이 광야에서 헤매던 민족, 지금 우왕 좌왕 갈팡 칠팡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누구를 보낼고? 대한민국 돈이면 다요, 권력이면 다요, 백이면 다요. 하나님께서 필요 없다. 누가 필요하냐? 나보다, 사리사욕보다, 자기 자식보다 남을 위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찾고 있는 사람이죠. 야고보서 4장 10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를 높이시리라. 겸손의 사례를 우리는 많이 찾아볼 수 있죠. 근대사에서 나폴레옹을 와탈루 전투에서 물리친 웰링턴 제독이 커다란 승리를 거두고 다시 런던에 돌아와서 뭐 대환영식을 해준다고 할 적에도 하지 말라고 양보를 하면서, 나는 전쟁터에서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내 죄를 다 회개하고 고백해야 된다고 하는 마음에 웨스트민스터 채플에 들어갑니다. 사람이 꽉 찼어. 앉을 자리가 없어. 빈자리가 앞에 하나 있어서 안내하던 집사님이 그 빈자리에 웰링턴 제독을 갖다 앉혀놓고 보니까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탄광의 광부요. 석탄가루가 까맣게 묻은 사람이 앉아서 예배를 보니까 격이 안 맞는다고 생각한 집사님은 그 광부에게 선생님 옆에 웰링턴 제독이 오셨으니까 자리 좀 양보해 주세요. 그걸 눈치챈 웰링턴 제독이 집사님 가만두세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분이나 저나 똑같은 사람. 영국 초등학교 학생들더러 너희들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웰링턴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나이팅게일, 크리미안 전쟁에 종군하여 많은 호열자 환자를 치료해주는 영국의 간호사 나이팅게일, 군인으로부터 광명의 여인이라고 하는 이름까지 얻었습니다. 영국이 러시아를 이긴 후 영국 국민은 나이팅게일의 귀환을 고대하며 환영 준비를 대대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걸 안 나이팅게일은 약속한 시간에 가지 않고 1856년 8월 15일 불란서 기선을 타고 남몰래 런던으로 안 들어가고 시스트라고 하는 조그만 항구에 도착을 했답니다. 영국 국민들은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이팅게일의 겸손에 크게 존경을 했다고 합니다. 빅토리아 여왕은 그에게 금광석 박은 보석 훈장을 수여하고 터키 황제는 값비싼 팔 장식을 보냈습니다. 영국 정부는 성 토마스 병원을 설립하고 25만 불을 주어 그 위대한 공로를 표창했으며 1907년 영국 황제 에드워드는 최고 훈장을 수용하여 평생 그 공로를 표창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는 영광과 축복은 겸손과 봉사에 다 바쳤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대한민국에 찾는 사람, 나이팅게일 같이 겸손한 사람을 찾고 있는데 오늘 나이팅게일이 어디 있습니까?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겸손이에요. 죽기까지 복종하고 죄 많은 인생들의 죄를 다 도말하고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기꺼이 지시고 거기서 피 흘려 돌아가신 겸손. 오히려 자기를 빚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예수를 따라가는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겸손의 본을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라를 구하라고 하는 충성의 사람, 오늘 대한민국에 몇 사람이나 되나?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오늘 광복절 80주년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찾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 데이비드 리빙스턴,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하고 젊은 나이에 아프리카로 선교사를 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그가 30년 동안 아프리카 사람들하고 동고동락을 하면서 아프리카에서 풍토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국 의회에서 그 시체를 운반해서 가장 성대히 매장을 해줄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시체 받으러 가니까 아프리카 주민들이 시체를 놔주질 않아요. 타협을 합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 가슴을 쪼개서 심장은 아프리카에 파묻고 심장 없는 빈 몸만 영국에 가서 웨스트민스터 채플에 지하에 가면 데이비드 리빙스턴 묘비가 있습니다. 거기 비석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아프리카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 바치기까지 충성을 다한 사람, 지금도 웨스트민스터 채플 지하에 가면 그의 무덤에 써 있는 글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기를 원한다고 하는 글 하나 써놓고 그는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조국이 찾고 있는 사람, 애국자. 말로만 애국하는 것이 아니고 진짜 자기 몸 하나 던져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 하나님이 찾고 있는 사람, 조국이 찾고 있는 사람, 사리사욕을 버리고 남을 위해서 겸손할 줄 아는 사람. 마지막으로 이리 왔다 저리 갔다, 자기가 좋으면 이리 가고 여기 싫으면 이리 가고 그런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한 믿음을 가지고 지조와 절개를 지키면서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이 찾고 계시고 대한민국 조국이 찾고 있는 줄 믿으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이사야처럼 제가 바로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합니다.